아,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을 일 년 반 이상 어려-, 어, 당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 기간 동안 우리에게 생긴 변화가 하나 있지요. 그건 뭡니까? 참 손 씻기를 열심히 한다라고 하는 거지요. 예. 그 손 씻기를 열심히 하라고, 물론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나가는 방법이기 때문에 홍보도 많이 하고 또 정말 여러 가지로, 어, 방법을 알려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손 씻기를 열심히 한 결과가 통계적으로 나타난 게 있지요. 아마 여러분들도 보셨을 것입니다. 감기 환자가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감기가 우리 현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늘 친숙한, 어, 일종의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늘 경험하는 어떤 그 아픔과 같은 것이었는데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어, 겪어나가면서 손 씻기를 열심히 하게 되면서 저, 저도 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일 년 반 넘는 기간 동안에 한 번도 감기를 걸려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좀 기관지가 약하기 때문에 겨울 되면, 어, 감기를 자주 걸리는 편이었는데, 어, 지난 겨울 쭉 살펴보니 한 번도 걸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조심한 결과이기도 하겠지만 손 씻기가 가져다준 자연스러운 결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새벽 말씀 보면 다윗은 자기의 고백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 손이 깨끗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어, 두 번 쓰고 있어요. 내 손이 깨끗하다, 내 손이 깨끗하다. 이게 물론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내 손이 깨끗한 만큼 오늘 말씀 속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셨다. 그러니까 이 내 손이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물에 손을 여러 번 씻어서 깨끗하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분명히 영적이며 믿음에 관한 귀한 의미가 이 내 손이 깨끗하다라고 하는, 어, 다윗의 고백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우리가 드는 생각이 있지요. 도대체 내 손이 얼마나 깨끗해야, 내 손이, 어, 내 손을 얼마나 자주 씻어야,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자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얼만큼 순종해야, 하나님과 내가 주고받은 기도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말씀의 깨달음이 있는데 그것을 내가 도대체 얼마만큼 잘 지키고 순종해 나아가야 다윗과 같은 은혜를 받는 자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해보게 됩니다. 손을 얼마나 씻어야, 내 영혼이 얼마나 깨끗해야, 내 믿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정말 깨끗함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수 있고 그것에 합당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덧입을 수 있을까?
우리 주신 말씀 속에서 다윗이 말한 이 내 손이 깨끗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피고 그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와 축복을 주셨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자, 우리 이십 절 말씀 그리고 이십사 절 말씀 똑같은 표현이긴 한데 우리 이십 절 말씀만 대표로 읽으십시다. 자, 같이 읽습니다. 이십 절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아멘. 몸모를 따라 몸모를 따라 내게 갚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손이 깨끗해야 되는 게 아니고 그 손이 깨끗한 것에 대한 뭔가 기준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기준에 맞게 내가 손을 깨끗하게 해야, 혹은 이십 절 앞부분에 나오는 표현, 내 믿음의 의를 잘 지켜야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얼마나 깨끗해야 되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도대체 얼마나 의로워야 하느냐, 상당히 주관적인 기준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얼마나를 그 기준을 정하는 것이 이 따라라고 하는 표현 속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따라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는 어, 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다윗이 순종하고 따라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기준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가야 될 방법을 다 일러 주셨을 때 다윗이 거기에 얼마만큼 믿음으로 응답하며 순종했느냐, 거기에 따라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을 더욱더 지키시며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믿음의 깊은 교감이 없다면 이 따라는 존재할 수 없게 되는 것이고, 따라서 무엇이 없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손을 깨끗하게 주셨다라고 하는 이것만큼 내 삶에 축복해 주신 그 내용이 사실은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따라라고 하는 이 짧은 한 단어가 갖고 있는 깊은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지켜주시고 다윗이 가는 곳마다 벌어지는 상황마다 깨닫고 느끼는 것 아닙니까? 그럴 때마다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죠. 그리고 작은 일을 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먼저 여쭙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yes 하시면 가는 것이고 no하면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축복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말씀에 순종했느냐에 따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은혜 받은 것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믿음으로 응답하며 살았냐에 따라 하나님은 다윗의 삶에 복 내려주시고 우리들의 삶에도 복 내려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깊은 영적 교감에 따라 내가 깨달아 아는 말씀과 그 믿음의 분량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덧입혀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십 절 읽었습니다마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다윗이 그 따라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 내용이 석절 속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를 지켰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절대로 악하게 떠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례를 나는 하나도 버리지 않고 지켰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완전해지기 위해서 정말 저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게 바로 이 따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떤 축복을 주셨을까요? 우리 대표적으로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십시다. 삼십 절 찾으셨습니까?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무엇이 되어주셨지요? 방패가 되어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지키시는 하나님이지요. 다윗은 이 따라 내 손을 깨끗하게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나의 방패가 되어주셨다. 나를 지켜주셨다. 이것을 너무나 너무나 깊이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죠. 자기가 따라 했더니 그것에 합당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말씀 따라 하나님 주신 은혜 따라 순종하며 행하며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갑절의 은혜가, 갑절의 축복이 다윗에게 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다윗은 더욱더 자기의 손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 따라, 하나님 주신 은혜 따라, 하나님 주시는 능력의 그 손길을 따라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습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따라, 따라 행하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꼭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없다면 우리들은 그 다음 주 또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회개하기 바쁘고 그 다음에 또 기도할 때 뭐 주세요, 뭐 주세요 간구하기 바쁩니다. 따라 했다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가 가득 채워지는 우리의 삶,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을 따라 내 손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삶에 가장 필요로 했던 보호하시는 하나님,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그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내 믿음의 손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내 삶에 가장 필요한 것에 응답해 주시는 놀라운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 꼭 붙드십시다. 그리고 하나님, 제 손의 깨끗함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제 믿음의 순결함을 하나님 주신 은혜를 따라 지켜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우리 하나님 앞에 아뢰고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은혜, 지켜주시는 은혜, 축복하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할 줄 믿습니다. 이 새벽 이 주신 말씀 꼭 붙잡고 여러분의 손을 깨끗이 하기 위해 말씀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다윗이 참으로 어렵고 힘든 순간 하나님 주신 말씀 따라 하나님 주신 인도해 주시는 그 은총에 순종해서 하나님 발걸음 하나하나 따라갔더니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음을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인도하심 따라 순종하며 움직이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들의 삶에 가장 필요한 부분, 정말 내가 가장 아뜨거라고 느끼는 내 삶의 안타까운 부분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때로는 그 급한 불을 꺼주시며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더욱더 하나님과 깊은 믿음의 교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깨달아 알아 그 말씀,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